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 마지막 날이고요. 이모랑 이모부랑 나은이랑 같이 목포에 가기로 했습니다. 가서 이박 삼일로 놀고 올 거고 해돋이도 보고 올 것 같아요.
안녕. 그래 저장 그러면 부안 부안이래. 목록에 들어가봐.
아, 부안.
여기는 뭐 소토소토 이런 거 없나? 다이소에서 오천 오천 원이면 사는 거를.
그래, 이걸 이만, 어우, 나 진짜.
잠깐만. 야, 두 개를 먹어버려. 음, 서비스야 맛. 없음. 핫도그가 더 맛있는 거. 응. 엑셀 파일 주잖아요. 엑셀 파일, 엑셀 파일 주잖아요. 근데 어제
네.
아니다, 아니다. 나도 사진 한번.
니
어.
저
음. 음.
춥다. 밥 더 먹을래?
그래?
응?
어.
이게.
그것도 사가 한, 삼 년?
공주님 하트.
괜찮은데?
맛있어요?
맞아.
약간 카레 냄새 나는데?
응.
그니까. 카레, 카레도 맛있냐?
어, 뜨거.
맵다. 이건.
야, 야, 딱 맥주 안주까지다, 맥주.
그거 완전 맵더라. 매워. 미친 거 같은데?
어, 맛있다.
제가 금방 튀어 나왔다니까?
아니, 딸기 하나 사갈까? 딸기 정수시.
어!
어, 딸기, 야, 얼마나 좋아. 그게. 아니, 훨씬 많네.
어, 이, 와.
이만, 이만 이천 원짜리 훨씬 맛있어 보이네.
그러니까 엄청 크다. 시장에서 파는 떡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
아, 인정, 인정. 더 쫄깃쫄깃해 보이지 않아?
어, 미칠 것 같아.
뭐야?
우와. 까매.
먹물이야?
<laughs> 나은이 친구 아니야?
빵은 다 사는 줄 알았는데.
따라다라따.
물어봐봐. 잘못, 잘못 알려준 거 아니야?
야,
이 정도면 괜찮아. 몇 개, 몇 개 아까?
사람 많으니까.
몇 개, 다 먹을 수 있어. 아, 얘는 또. 아, 진짜 레알. 돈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물어봐라.
응. 맛있다. 어? 달아요.
침대 이래 돼가지고 방 여단의 문으로 닫으시는 그런 데 같은데.
근데 방이 있는 거네.
그렇지.
일십. 그냥 이만 원 내고 그 방
이만.
그러니까.
쓰겠다. 한번 가, 뭐 가봐, 가봐, 그러면. 사람 없을 것 같은데. 비닐하우스?
딸기? 저기는 뭘까? 아, 뭔가, 아, 뭔가 들어가 보고 싶게 생겼어.
돌아올 수 없는 집. 빠밤.
나 이런 판타지 좋아한다고.
난 저런 데 안 가. 나 진짜 가지 말라는데 절대 안 가. 진짜.
아, 강아지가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강아지가 묶여 있는 것 같은데?
몰라.
야, 개무서워. 아니, 진짜 바르르 떨었어. 야, 바르르.
진짜 튀어나올 뻔했어 생각하고.
그러니까, 근데 묶여 있었어.
보자. 모자가 날라갔다. 아까 그 모자는 안 올라갔어.
와!
칠공팔구.
육공칠공, 육공칠공.
오, 좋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십오 년 잘 보내시고 이십육 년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맛있다.
그니까, 아, 빨리.
자, 하나 봅니다. 그럼 보통은 씨 되냐? 그게. 야, 확실히.
끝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일 분 남았어요, 올해가. 올 한해 수고하셨고요. 내년엔 더 자주자주 행복합시다, 우리. 저도 자주자주 더 찾아올게요. <laughs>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탈 없으시고 나은이의 다짐으로 저는 일월 일일 아이브님들의 레드 하트를 들었습니다. 시작은 하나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제가 지금 목감기 이슈로 요 정도로 불러드리는 것에 대한, 저는 내일 해돋이 또 보러 가야 돼가지고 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다섯 시간 뒤에 일어날 거예요. 다섯 시간 반 정도 뒤에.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자고 있고 곧 있으면 해 뜨는 거 보러 가야 돼서 준비하고 가려고 합니다. 개월 와 여기. 저희는 해, 해 뜨는 걸 보러 왔습니다.
예. 새해 첫날부터 왜 다리 키워?
난 목이 나왔어.
얼마나 잘 날라와.
그니까.
오, 좋다. 내 생각에, 어, 뭐야? 해 뜨는 거야? 하면서 끝난다.
<laughs> 괜찮아. 해 뜨는 걸 같이 보는 거에 의의를 두자.
왜 이렇게 덜 빨갛게 나온다. 맞지?
어? 우리 소원이나 빌자.
그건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알지? 아, 너무 추워요, 이모. 빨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이천이십육 년 첫 음식 딸기.
도시락을 본다는 뜻이야.
한우? 곰탕. 아, 나 없어, 어떡해.
이건 뭔데?
이거
아, 어.
김밥 새우도
야, 속에 왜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
아니, 이게 완전 그 뭐 술빵 같은 그런 건데? 내 끊이자 하자. 나한이 말 들었어야 된다, 이거. 어? 오, 이 포슬포슬하네? 딱딱할 줄 알았는데?
안에 뭐야?
크림 같은데?
내 소사. 우와, 어디? 어디 맛있겠다.
한 개는
아, 이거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저 반대 저봐.
이 토끼 엉덩이 같아요.
어우.
이거 봐. 얘 먹고 맛봐.
우와.
역류.
어, 왜?
어.
나 지금 위험인데.
어.
우와.
어, 이상해.
자, 너 빨리 여자, 여자 뭐 어디
근데 왜 항상 절 가면 왜 여, 왜 요새 먹는 거야?
아, 어디 붙어야 돼요?
여물아, 이게.
알겠어.
야, 엄청 얇다. 잘 부서진다.
아이, 시켰다.
장암.
아, 지장 암이야? 암.
암자 가는 길이다, 암자.
그래도 여기 좀 괜찮네. 바람이 안 불어, 지금.
그니까 좋다.
말하자마자 바람 좀 부는 것 같은데.
많이 무섭다. 유나은이 바람이 안 불고 가는 거 갑자기 바람 씩 불어오고, 님, 입 뛰지 마라.
<laughs>
야. 유나은이, 입 뛰지 마라.
우와, 되게 영화에 나올 것 같아.
그 이누야샤에 나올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천년 됐다, 천년.
우와.
아.
야, 지정일자가 팔십이 년도에.
천년이 가도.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귀여워.
그래서 아니나?
어, 여기다.
아, 이게 너무 좋아. 이 절, 절 분위기.
아니,
우와, 따뜻해.
어.
모자 벗어라.
절하고 올게요. 숙소 도착.
맞네, 진짜 파도 소리, 파, 파도 소리 들리네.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그대. 네. 다섯 시 반에 떨어진대. 다섯 시 반. 네 시 반.
아, 여러분 제가 계속 찍고 싶은데 손이 진짜 얼 것 같아가지고 못 찍겠어요. <laughs> 이따 봐요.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
잠깐만, 다 나왔지. 잠깐만. 어, 자, 어, 자, 자, 지나리. 가지고 회를 많이 먹고 이거 자체는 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응?
와, 눈 와요.
우와!
<laughs> 아, 너무 추워. 지금 눈이 너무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빨리 가야 합니다.
됐나?
네.
Let it go, let it go.
우리 것 같은 사람 앉아 있네. 이제 안 멈추고 무조건 가야 돼.
이게 더 예뻐.
후추 괜찮아.
부추, 부추.
모르는 사람? 진짜? 어? 어? 오야, 죽인다.
어? 여기 앞에 앉아 있고 싶지?
오야. 어, 그래. 여, 여, 여 있으면 야.
옛날 생각 나지?
불멍 불멍.
어? 어?
어, 불멍, 어, 불멍 짱이다.
어, 어, 이게 뭐, 따뜻하잖아, 이거.
어, 와.
너무 따뜻해요.
어.
야, 이래 구우니까 맛있다.
어때? 이박 삼 일 동안 제일 최애 찍고 먹는 것 중에.
회.
어제 했지?
어제 일찍 맛있었나?
아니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뭐 먹, 뭐, 뭐 먹었지, 우리?
어?
나는, 나는 여기 순댓국밥집.
진짜?
어.
어, 순대국밥이야, 괜찮아.
응. 나 옛날 처가집도 와 있었어.
나는 이거 어린 알겠지.
우리 날, 우리 날개 중독성이 대박이야.
응. 아니, 이 치킨 소스에 찍어 먹고 싶어.
소스가 바뀌었네.